안녕하십니까. 12월 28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의한 탄핵 파문으로 지금 우리 관심에서 살짝 밀려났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죠. 바로 이제 막 시작되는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입니다. 이재명의 재판 지연 작전으로 항소심 재판부가 과연 633 강행 규정을 지킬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논란과 관심이 집중되는 과정에 그 과정에 이제 계엄 논란이 터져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의 항소심 재판이 쑥 들어가 버렸는데 지금도 여전히 항소심 재판은 진행 중입니다. 위기 탈출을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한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병에 걸려서 국정을 마비시키고 있다, 이런 비난을 무릅쓰고도 미친 듯이 나라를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 선거법 위반 항소심 재판 결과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가 하루하루 다가오니까 이재명이 지금 거의 발광 수준으로 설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항소심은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항소심 재판은 어느 정도의 파괴력을 지니고 있을까요? 혹시 항소심 재판 선고가 내려지더라도 대법원 판결 이전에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이재명을 단죄하기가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우선 대전제는 항소심 재판장이죠. 최은정 부장판사, 대등심판부인데 최은정 부장판사가 이번에는 재판장을 맡았는데, 최은정 부장판사가 주변에 하늘이 무너져도 3개월 이내에 선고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3개월의 기준을 1심 선고 이후인 11월 15일로 할 것인지, 아니면 2심 재판 시작에 필요한 통지서가 전달된 지난 18일로 할 것인지 그 부분은 알 수 없지만 100번 양보한다고 하더라도 3월 중순에는 항소심 선고가 내려지게 됩니다. 아무리 조기 대선을 치른다고 하더라도 대선보다 훨씬 이전에 항소심 선고가 내려지는 것은 기정사실인 것입니다. 지난 18일 집달리를 통해서 통지서가 전달됐죠. 그리고 20일 이내로 항소 이유서가 제출되어야 하니까 내달 아마 6일 정도까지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면 항소심이 이제 본격 시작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재명 측에서 제출하지 않는다면 항소 포기로 간주돼서 재판이 그 순간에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은 이미 지난 26일 재판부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재명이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선거법 위반 사건으로는 굉장히 중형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형량이 가벼웠다고 더 중형을 선고해달라고 항소한 것입니다. 검찰이 항소를 하지 않게 되면 항소심 재판이 항소를 한 이재명 위주로 진행될 수 있다. 그런 부분까지도 아마 고려한 항소일 것입니다. 검찰의 항소 이유서는 이재명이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을 모른다고 한 것은 명백한 거짓말이므로 더 무거운 형이 내려져야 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검찰은 항소 이유서를 통해서 1심 법원이 이재명이 김 전 처장을 하위 직원이라 칭하면서 성남시장 시절에는 몰랐고 경기도지사가 된 이후에도 전화로만 통화해서 얼굴을 모른다 이렇게 했던 발언을 거짓말이지만 무죄로 판단한 데 대해서 사실 오인과 법리 오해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검찰은 이런 발언은 일반 선거인들에게는, 그러니까 일반 유권자들에게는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직 당시 김문기 전 처장과 사적이나 업무적 관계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대장동 개발사업 비리 의혹과도 연관이 없다는 식으로 연관이 없는 것처럼 인식시키는 그런 거짓말임이 명백함에도 1심은 무죄로 판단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충분히 설득력 있는 주장이죠. 만약 이 부분을 2심 항소심 재판부가 검찰의 주장을 수용할 경우 이재명의 집행유예 꼬리표가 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검찰은 또 양형에 있어서도 1심 법원이 선고한 1년의 집행유예 2년, 징역 1년의 집행유예 2년은 지나치게 가볍기 때문에 검사가 구형한 징역 2년을 선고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검찰의 항소 이유서에 따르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죄는 범행의 중대성, 죄질, 범행 경과, 범행 후 정황, 동종전과, 대법원 양형 기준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 이 사건의 형량 범위는 8개월 이상 4년 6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2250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집행유예 부분에 부정적인 참작 사유가 있어서 실형이 권고되는 사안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재명의 변호인단도 이재명 측에서 재판 지연을 위해서 변호인단을 선임하지 않으니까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지금 국선 변호인을 강제로 선임했죠. 그런데 변호인단은 진작에 꾸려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변호인단이 이미 항소 이유서를 작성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의 변호인단은 물론 항소심 대비도 하겠지만 아마도 항소심보다는 어떻게 하면 재판을 지연시킬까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재판정에서는 재판장이 왕입니다. 재판장이 재판 일정을 정해놓고 밀어붙인다면 물론 약간의 오차는 생길 수 있겠지만 피고 측에서 그 일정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최은정 재판장이 3개월 이내에 끝내겠다고 했고 또 1심도 아니고 항소심인 만큼 재판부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것이 법조계 인사들의 설명입니다. 이재명의 항소심 선고에 따라서 대법원 판결 시점도 결정되는데 만약 조기 대선이 실시될 경우 이재명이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더라도 대선에 출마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문제로 이재명이 한덕수 전 대행을 탄핵했고 또 최상목 대행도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탄핵하겠다 이렇게 지금 으름장을 놓고 있죠. 그런데 지금 흘러가는 상황으로 볼 때 최상목 대행 역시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할 가능성이 유력해 보이고 민주당이 대통령 권한 대행의 대행인 최상목 대행까지 탄핵을 밀어붙이기는 아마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그런 전망과는 별개로 이재명의 항소심 선고 그리고 대법원 최종심 그 사이에 조기 대선이 실시될 경우 이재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재명이 항소심에서 1심과 동떨어진 형량, 말하자면 벌금 100만원 미만이 선고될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1심과 동일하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하여튼 항소심에서 피선거권 상실형이 유지되면 이재명에 대한 여론이 싸늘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이재명으로 과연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이냐, 이재명을 우리가 후보로 뽑아서 끝까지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부분에 굉장히 회의감이 증폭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지위가 흔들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장 헌법 84조, 그러니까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 조항의 해석을 놓고 온 나라가 시끄러워질 것입니다. 재직 중에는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진행 중인 재판, 특히 대법원 최종심만 남겨놓은 재판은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이 어떻게 내려질지 미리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논란이 시작되는 순간 그 자체, 논란 그 자체가 이재명의 자체로 이재명의 유죄가 기정사실화되면서 중도층의 이탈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이재명이 권력욕 때문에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탄핵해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대외 신용도도 엉망으로 떨어뜨렸다는 비난에 직면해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항소심 선고까지 겹쳐지게 된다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치명상을 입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민주당 당내에서도 김동연 경기지사처럼 꿈틀거리는 잠재주자들의 도전이 거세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이 그 자리를 내놓을 리가 없죠. 이재명은 끝까지 그립을 놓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도 망하고 민주당도 망하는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에서 제대로 된 후보만 내세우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게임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국민의힘 한 중진 의원은 만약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가 계속 삐걱거리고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죽었다 깨어나더라도 우리가 다음 대선에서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비상계엄 사태로 오히려 그 위험 요소가 제거됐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최악의 경우 이재명이 대선에 출마하게 되는 경우죠. 최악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수 진영에 확고한 믿음을 주는 후보군이 없죠. 그런 상황에서 한 총리가 나선다면 단숨에 보수 진영의 다른 주자들의 지지율을 압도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이후 지금까지 불과 2주 정도 짧은 기간이었지만 지금까지 국정 운영의 실력을 충분히 보여줬고 또 우방국 지도자들과의 관계도 돈독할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한 총리의 지도력을 인정을 했습니다. 특히 국민들의 한 총리에 대한 인식이 지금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중심을 잡고 이재명이 흔들어도 미동도 하지 않는 모습에 신뢰를 보냈고 광화문 정부 종합청사를 겹겹이 감쌀 정도의 격려 화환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다만 지금 한 총리는 탄핵된 상황이죠. 그래서 탄핵된 상황인 만큼 헌법재판소에서 신속한 결론을 내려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재명이 지금 마치 대한민국을 자기가 완전히 장악한 것처럼 설치고 날뛰고 다니지만 항소심 선고가 내려지게 되면 입장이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다만 이재명이 설치면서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이 정말로 걱정이 되는데 지금은 최상목 대행과 우리 정부의 실력을 믿고 적극 지지하는 것 이외에는 뾰족한 방법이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물론 오늘 광화문 집회 적극적인 성원을 보내는 것도 힘을 보태는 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